자, 이번에는 STATISTICS 강의를 여러분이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테마 시리즈 강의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지만 공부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네, 현장 강의 학생들과 똑같이 사이클대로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STATISTICS 강의에 하나의 큰 차이가 있다면 현장 강의 학생들이 중간고사 기간이 있는 바람에 중간에 휴강 시즌이 잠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업로드 일정도 약간은 좀 다를 건데요. 그런 점들을 감안하시더라도 가장 기본적으로 좋은 것은 일주일마다 한 번씩 3시간에서 많게는 4시간, 짧게는 뭐 2시간 정도에서 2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해나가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여러분들 해오셨던 algebra나 analysis에서의 강의와 강의 활용법과 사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들으시면 돼요? 맨 처음에는 강의를 수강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에게 좀 생소한 내용들이 담겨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경우의 수를 셀 때 귀납적으로 정의한 것들에 대해서는 한번 좀 정리하기 전까지는 머릿속에 막 딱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을 확률이 높고요. 조건 확률과 오류에 대해서도 더더욱 더 강의를 듣지 않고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먼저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강의에선 당연히 예제 문제까지 충분히 풀어드릴 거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학생들한테도 문제 풀어볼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 문제를 제공해드리고 문제를 풀어볼 시간들을 드릴 텐데 이 시간을 꼭 스스로 가져서 짧게는 뭐 30분, 길게는 50분까지를 꼭 가져서 직접 답안을 작성해 보면서 현장감을 느끼면서 문제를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막 문제를 풀다가 막상 문제를 풀어보니까 잘 안 풀리더라도 바로 강의 틀지 마시고 반드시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문제를 풀고 나면 제가 그에 대해서 뭐 해설, 그리고 어떤 기준에서 주의했었어야 되는지 이런 강의들을 다시 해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해설하는 강의를 다시 한번 수강하시는 게 될 거고, 저는 이게 매주 이 강의를 한 세트로 구성돼서 매주 올릴 예정이니까 요게 이제 한 주차의 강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강의까지 듣고 났더니 자기 답안지를 보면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아, 점수가 몇 점 정도 될 것 같고 여기서 이런 부분 이렇게 쓰길 그랬었네. 다른 친구들의 첨삭 사례라든지 아니면 제공되는 채점 기준표라든지를 보시면서 자신의 답안지를 스스로 한번 채점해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추가로 해나가면 더 좋은 단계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오케이. Rewriting의 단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기가 예를 들면 완벽하게 답안을 작성하지 설령 못했더라도 그리고 수업을 듣고 나니까 이해가 갔다면, 이해가 갔다는 가정하에 아, 만약에 내가 이걸 미리 배운 채로 완벽하게 알고 있는 채로 이 문제를 만났으면 얼마나 잘 썼을까를 생각해 보시면서 완벽한 답안을 한번 작성해 보시면 자체적으로 복습도 되고 답안 작성 연습도 되고 완벽하게 모든 내용을 소화했다는 자신감도 생기는 여러 가지 면의 긍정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논술을 조금 더 비중 있게 준비하는 친구라면 이 rewriting 단계를 반드시 추가하셔서 일주일에 뭐 3시간 정도에다가 30분에서 1시간을 추가하는 정도로 시간을 투자하시면 합격할 확률이 매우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주간은 일주일마다 이런 단계를 거쳐서 공부를 해나가시면 되는데, 그럼 업로드 일정은 어떻게 되느냐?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자, 3월 31일하고 4월 7일과 4월 14일은 똑같이 7일마다 한 번씩 강의가 올라가서 여러분이 4개 강의를 다 듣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데, 실제로 현장 강의 학생들이 중간고사 기간 동안 내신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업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월 12일자가 돼야지만 마지막 강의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기간 동안은 아무래도 지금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는 친구들조차도 아마 중간고사 기간일 테니까 그런 중간고사들을 준비하시느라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아, 난 재수생이라서 미리 듣고 싶은데 그런 친구들은 뭐 전년도 강의를 공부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긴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그래도 새롭게 만들어진 강의로 공부를 해나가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으니까 잠깐만 기다렸다가 다른 공부를 먼저 하고 있다가 듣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